서울 북한산 둘레길 입구에는 초보자 맞춤형 안내시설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산림청 조사에 따르면 이 코스는 연간 백이십만 명이 방문하는 인기 구간으로 나무 데크로드와 완만한 경사가 특징입니다. 입구에는 높이별 코스 소요 시간과 위험 구간에 대한 큐알코드 안내판이 설치되어 있어 스마트폰으로 편리하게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경북 문경새재의 초보자 코스는 평균 오 도 경사의 돌계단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역사문화공원 자료에 따르면 이 길은 조선시대 상설 여관들이 사용했던 옛 교통로를 복원한 것으로 계단 간격이 십오 센티미터로 통일되어 부담 없는 등산이 가능합니다. 양쪽으로는 이백 년생 소나무 군락이 형성되어 산소 농도가 도시보다 삼십 퍼센트 높은 것이 특징입니다. 부산 금정산성 코스 중간에 위치한 장군 쉼터는 임진왜란 당시 왜적을 막아낸 역사적 현장입니다. 쉼터 내부에는 쓰리디 홀로그램으로 재현된 병사들의 진영도와 전투 상황을 볼 수 있는 인터랙티브 스크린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한국관광공사 이천이 년 설문조사에서 가장 인기 있는 휴식 공간 일 위로 선정된 장소입니다. 전남 담양 송강공원의 대나무숲 데크로드는 국내 최장 일 점 이 킬로미터의 무장애 구간입니다. 데크 난간에 부착된 엔에프씨 태그를 스캔하면 서른다섯 종의 식물에 대한 증강현실 에이알 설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가을에는 대나무와 단풍나무의 색조화가 만들어내는 독특한 풍경으로 사진작가들이 선호하는 장소입니다. 강원 평창 오대산 계곡 코스는 이 킬로미터 구간에서 육십오 데시벨 이하의 자연소음만 기록되는 청정 지역입니다. 계절별로 다른 물소리 패턴을 분석한 서울대 연구에 따르면 가을 물소리는 천이백에서 천오백 헤르츠 대역이 우세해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 수치를 십팔 퍼센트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물안개가 창작물을 만드는 독특한 현상도 관찰됩니다. 인천 강화도 갯바위 전망대는 한반도 지형이 한눈에 보이는 지리적 특성 덕분에 인기 있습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식 망원경 삼십 배으로 북한 개성 시가지까지 관측이 가능하며 야간에는 엘이디 조명이 바다 위로 빛의 터널을 연출합니다. 한국천문연구원 지정 별보기 최적지로도 유명해 천체 관측 프로그램이 상시 운영됩니다. 제주 한라산 천백고지 코스에는 한국 고유종인 제주송이풀 자생지가 있습니다. 환경부 지정 제일 호 기후변화 감시식물로 데크로드 아래 설치된 지상 카메라가 이십사 시간 생장 상태를 모니터링합니다. 가을철 개화 시기에는 반딧불이 서식지와 겹쳐 마법 같은 풍경을 연출하며 무인 감시 드론이 생태 교란을 방지합니다. 충남 계룡산 신선대 출렁다리는 국내 최초로 항공기 동체 소재 에이엘 칠공칠오 합금을 사용한 구조물입니다.
삼십 톤 하중을 견디며 동시에 이백 킬로그램 추진력까지 흡수하는 특수 설계로 바람 속도 십오 미터 퍼 세컨드에서도 최대 사십 센티미터 흔들림만 허용합니다. 다리 끝부분에 설치된 체중계가 자동으로 이용자 수를 계산해 안전인원을 표시합니다. 경남 지리산 둘레길 분기점에는 에이아이 안내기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등산객의 체력 상태를 얼굴 표정 분석으로 판단해 개인별 하산 경로를 추천하며 구글 렌즈 연동으로 주변 식물 구십이 퍼센트 정확도 식별이 가능합니다. 한국산악회 통계에 따르면 이 시스템 도입 후 조난 사고가 사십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강원 정선군 비룡산 완주 포인트에는 블록체인 기반 엔에프티 완주증이 발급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도입된 이 시스템은 하이퍼레저 패브릭 기술로 제작되어 산행 데이터, 심박수, 소비 칼로리, 경로를 토큰화해 보관합니다. 에이아이 필터가 적용된 포토존에서는 실시간으로 계절별 배경을 선택해 기념 촬영이 가능합니다.